수동, 자동, 수동, 자동, 수동, 자동, 수동, 자동, 수동, 자동.
Cool like 0 degrees. I'm out the cage, gotta let out the beast. Revolutionary, gotta let out the streets. Locked in the cage, I'ma let out the Wake up, get out the sheets. We came for one man, forget about peace. You take the west side, take on the east. I'ma put them in the cage, never let out the. Yeah, I hear 'em chat to the noise, move too quick, can't stop for the talking. I hear 'em chat with the boys, man so tough, but man keep walking.
자, 이거는 저희 지금 i-bio+ 그 다음에 FB3135 베일 작업만 하는 baler에 지급되는 CCI 50 모니터고요. 저희 모니터 같은 경우에는 모니터는 단순히 표시랑 입력 장치인 것 뿐이고, 이 모니터를 가지고 i-bio+ 그 다음에 i-bio 3135, 3135 플러스, 그 다음에 FBP 3135 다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모니터만 꽂게 되면 그 해당되는 기계를 읽어들여서 표시를 해주고 입력을 할 수 있는 장치예요. 전원 버튼은 이 밑에 이 버튼을 2, 3초간 누르시면 전원이 켜지고요. 처음에 모니터가 켜지면 이 자물쇠 화면이 나오고 잠금 화면 상태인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지금 1번 작업지에 생성된 베일 개수, 그리고 네트가 얼마나 들어갔는지 표시되는 네트 표시 창, 그리고 여기는 네트를 몇 바퀴 감을 건지 설정할 수 있는, 지금은 3이면 3바퀴가 설정되어 있는 거고요. 여기 지금 이 모니터에서 사각형 안에 숫자가 있다, 까만색으로 숫자가 되어 있는 거는 내가 설정을 바꿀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누르시게 되면 화면이 만약에 이렇게 뜨신다고 하면은 요건 이 그래프를 바를 옆으로 밀고 옮기고 해서 숫자를 바꿀 수 있는데, 이게 좀 불편하니까 이 옆에 ESC 옆에 0에서 9를 누르시면 숫자 판 모양이 나오는데, 여기서 요걸로 선택하시고 나는 두 바퀴만 감겠다 그러면 2만 설정하시고 OK 하시면 잘 바뀌고, 밑에 랩 포장 1번에 설정된 값으로 포장을 하겠다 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 지금 보시면 여기도 지금 잘 화면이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 희미하게 사각형이 사실 보이는 거고, 마찬가지로 각 조그만 네모가 보이고, 이 조그만 네모는 이 터치 안에서의 버튼을 누를 수 있고, 마찬가지로 이 옆에 해당되는 노출되어 있는 화면 LCD 패널 말고 옆에 버튼 있는 버튼으로도 선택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다 각각의 버튼이 그 버튼 화면 안에 버튼을 누르게 해줄 수 있는 거고, 그리고 이 화면 같은 경우에는 이 좌우에 정렬된 아이콘이 나는 반대로 하고 싶다 그러시면 누르시면 반대로 이동, 다시 누르시면 반대로 이동. 그리고 이거는 ACK라고 해서 에러가 떴을 때 에러를 해제하는 버튼. 그리고 여기는 사용하지 않으실 거고요. 이 버튼은, 이 버튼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이 집 홈 버튼 이것도 마찬가지로 사용하지 않으시고, 이 모니터에서 쓰실 버튼은 양 옆에 F1번부터 F12번까지 이 버튼과 전원 버튼만 사용하시게 될 거고, 그 다음에 ACK 에러 해제. 그리고 여기 있는 이 버튼이 하나 있는데 요거는 전기적으로 스톱을 시키는 거예요. 혹시라도 뒤에 뭔가를 봐야 되는데 혹시라도 안에서 누군가 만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걸 누르시면 에러가 뜨고 아무것도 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거를 다시 뽑으시는 게 아니라 돌리시면 튀어나오고, 아까 말했던 에러 해제 ACK 버튼을 누르시면 다시 작업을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 F2번에 해당하는 네트 0에 있는 버튼을 누르시면 작업을 했을 때 네트 바퀴수가 올라가요. 그러면 3000m, 네트가 3000m, 한 롤에 3000m니까 3000m를 근접했을 때 그러면 네트가 사용자가 아, 네트가 떨어질 때가 됐구나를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시다가 작업이 갑자기 뭐가 안 돼, 네트가 들어가다가 작업이 안 되고 섰으면 확인해 보시면 네트가 다 들어간 거고, 그럼 네트를 교체하시고 여기 2900 어떻게 2900 몇 미터라고 돼 있는 버튼을, 숫자를 다시 초기화 해줘야 되니까 이 F2, 이 F2에 해당되는 여기를 누르시거나 F2를 누르시면 올라갔던 수치가 0으로 다시 리셋이 돼요. 그리고 F3번에 위치한 여기는 들어가시게 되면 여기는 각 해당 탭의 번호에 설정을 해놓고 작업을 하시게 되면 지금 현재 상태 1번 탭에서 엔터 4번 F4번 누르시면 1번에 몇 개가 찍히는지 여기에 기록되는 거고, 다시 들어가셔서 2번을 선택하시고 엔터를 누르시면 2번으로 해서 2번에 저장이 되는 거예요. 이 기능은 1번에 A씬에서 한 작업 개수, 2번으로 다시 옮겨서 B씬에 한 개수, 일일이 사람이 셀 수 없으니 그때마다 가서 작업지에서 이걸로 변경을 해서 혹시 다른 분 걸 하시게 되면 몇 개를 했는지 알 수 있죠. 이 기능을 쓰는 거고, 이거는 탭을 옮기는 거, 좌우로 1번, 2번, 3번 왔다 갔다 하시는 거. 여기서 꼭 엔터를 누르셔야 F4번 엔터를 누르셔야 그 해당 작업지가 선택되는 거예요. 그리고 C는 0으로 리셋, 초기화 다 0으로 올라가 있다면, 카운팅 돼 있다면. 그리고 여기서 이 F6번은 이 baler가 이 시간 한 시즌마다 이제 초기화 하신다면, 만약에 하신다면 이제 시간적으로 이 몇 개 했는지 지울 수 있는 건데, 한 시즌 동안 하고 리셋을 하셨다면 그 한 시즌에 몇 개를 하는지 여기 총 나오는 거고, 총 개수가 1번 작업지, 2번 작업지, 3번, 50번 작업지까지 총. 그리고 설명을 드리면 이거는 베일 칼라를 넣고 랩 바인딩을 한 개수, 그리고 여기는 랩 포장을 한 개수, 베일 칼라를 넣고 네트를 감은 개수, 그리고 포장을 한 개수, 칼라를 넣지 않고 랩 바인딩하고 한 개수, 그리고 포장을 한 개수, 네트 바인딩을 하고 칼라를 넣지 않고 한 개수, 그리고 여기는 포장을 한 개수. 그래서 여기 나오는 값이 총 그 시즌에 한 개수가 되고, 이것은 초기화를 시킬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러면 1년 동안 내가 몇 개를 하는지 알 수 있으시고, 다음 연도에 혹시 몇 개 하는지 궁금하신다면 여기를 초기화를 누르시면 다시 0으로 모든 게 바뀌고 그 해의 작업을 시작하시면 이제 카운팅이 계속 되는 거고, 여기도 다음 탭이 있는데 다음 탭은 여기는 초기화를 할 수 없는 이 baler가 총 여태까지 몇 개를 했는지 찍히는 수량이고, 마찬가지로 아까 설명한 대로고, 여기는 이 지금 1이 떠 있는 이유는 저희가 이제 여기서 조립을 하고 테스트를 하는 과정에서 한번 시운전을 해봤기 때문에 지금 한 개가 찍힌 거고, 이건 여기서는 지울 수가 없어요.
그리고 F4번에 위치한 이 랩 그림, 여기를 누르면 포장 설정, 그림, 저희 베일러는 그림으로 이해하시면 되고, 지금 이거는 랩 회전을 안 하겠다. 그래서 여기를 누르시면 해서 방금처럼 이렇게 그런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선택 안 하고 OK를 빠져나온 경우엔 체크가 안 된 거예요. 근데 이렇게 체크를 하고 하시면 포장을 하지 않고 그냥 바로 뱉어요. 이 기능이고, 이걸 다시 끄시고 6을 놓게 되면 21바퀴가 돈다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6 다음에 7인데 저희는 6, 6바퀴라는 개념이 아니라 6, 7 이렇게, 그러면 7바퀴, 이 7을 넣게 되면 24바퀴가 돌게 돼요. 그러면 21바퀴와 24바퀴의 사이에는 22바퀴, 3바퀴가 있죠. 근데 나는 꼭 22바퀴를 감아야겠다 하시면 여기서 숫자 6을 놓으시고 바퀴수 추가를 하시면 21바퀴 하고 한 바퀴가 더 돌게 됩니다. 21바퀴 하고 한 바퀴가 더 돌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신 상태에서 엔터를 누르셔야 1번에 설정된 포장대로 하시는 거예요. 다 지금 여기 1번 설정이 되어 있죠. 근데 이거를 지금 2번 옆 탭으로 2번을 가서 2번인 상태에서 엔터를 누르고 활성화를 시키시면 2번에 포장을 설정해 놓은 대로 포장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F6번에 위치한 스패너 버튼을 누르면 이 네트 모터 그림이 있는 거는 이제, 이 모터 그림이 있는 것은 네트 모터의 위치를 정위치에 다시 놓는 리셋 버튼. 그리고 이 RPM은 이제 서비스 기사들이 주로 보는데, 이 RPM을 누르게 되면 랩 회전이 돼서 지금 상태 wrapping 포장의 회전 속도가 분당 속도가 어떻게 되는지 확인할 수 있는 거고, 또 요거 그다음에 이 베일 칼날의 청소를 30개마다 한다, 체크를 한다는 거고, 체크를 꺼버리게 되면 그 행위를 하지 않아요. 그러면 30개가 됐어도 자동으로 위판이 한번, 자동으로 칼날이 한번 내려갔다 올라오지 않나요. 이 기능을 꺼놓으면.
다시 켜놓으면 30개의 작업을 하실 때마다 베일러 칼날이 한번 내려갔다 올라오시고, 그리고 이거는 그 밑에 거는 구리스 리셋, 구리스 카운팅의 설정을 하는 설정창. 여기는 내가 300개를 해놨다 그러면은 300번 작업을 하고 나서 이 지금 구리스 그림이 보충을 하라는 그림이 이 baler 그림에 떠요. 여기에. 그래서 가서 그리스를 한번 확인하시고, 그리스가 정말 진짜 다 떨어졌다 그러면 교체하시고 나서 리셋을 하셔야 이 옆에 카운팅이 다시 0부터 시작하시는 거고, 아니다 그리스 안 끝나지 않았고 카운팅, 이건 단순히 카운팅만 하는 거라 말 그대로 300번을 했다고 해도 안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그러면 봤는데 안 떨어졌다 그러시면 다시 얘를 50으로 설정하신 다음에 리셋은 꼭 다시 하시고, 그래야 0부터 다시 50번을 얘가 인식을 하는 거, 그 카운팅을 하는 거니까, 그 상태에서 작업을 하시면 50번 작업한 다음에 다시 이 그림이 작업 화면이나 밖에 화면에 구리스 화면이 뜰 거예요. 그럼 구리스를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아, 내가 한 300번, 350번 정도 해야 구리스가 떨어지는구나 하시고, 여기를 다시 350번으로 맞추시고 작업을 하시면 이제 350번이 카운팅 되면 구리스 그림이 다시 뜰 거예요. 네, 이거는 이제 말 그대로 보조적인 역할을 하는 것뿐이지 정확하진 않고, 센서가 있거나 그런 게 아니라 이 구리스가 닳는 거는 이제 온도랑 그 다음에 구리스의 점도에 따라서 구리스가 떨어지는 게 달라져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묽은 구리스를 쓰시는 걸 저희는 추천드리고요. 이거는 그때그때 본인의 상황에 맞춰서 카운팅을 바꾸시면 될 거예요. 여기서 F2번 다음 페이지 가시면 지금 여기는 뭐냐면 문 여는 걸 수동으로 하겠다. 하지만 자동으로 쓰셔야 되니까 자동. 오케이. 랩핑을 수동으로 하겠다는데 하지만 자동으로 쓰실 거니까 자동. 하차를 수동으로 하겠다는데 자동으로 하실 거니까 자동 하고, 문 닫는 것도 자동으로 하실 거냐 수동으로 하실 거냐, 그래서 자동 하셔야 이제 자동으로 작업이 다 되시는 거예요. 그 다음 페이지를 보시면 이 기능도 이제 다른 baler로 마찬가지로 있는 기능인데, 90%가 찼을 때 베일러 칼날이 자동으로 내려가는 거, 이 off를 하면 기능을 꺼버리는 거고, 오토를 하면 기능을 키시는 거고, 이 지금 픽업이 올라가는 것도 마찬가지로 그 네트가 들어갈 때 on을 해놓으시면, auto를 해놓으시면 픽업이 알아서 올라가고, off로 해놓으시면 그 행위를 하지 않고요. 그리고 이거는 load sensing을 써야 하고, 그리고 수동으로 빼놓으셨을 경우에는 되지 않아요. 그리고 자, 이 지금 90% 퍼센트하고 off, on을 auto를 설정할 수 있는데, auto를 설정하게 되면 90% 정도 이제 압력이 차게 되면 얘가 압을 한번 더 잡아주는 거예요. 근데 이 기능을 끄면 그 행동을 하지 않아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랩 스트레치 인장력에 따라서 조정하는 건데, 여기는 건드리지 않으시는 게 좋고, 그리고 이거는 wrapping과 관련된 스타트 위치, 스타트 커팅 위치와 관련된 위치를 조정하는 건데, 요거는 건드리실 때 꼭 기사들과 통화하시면서 건드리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이건 하차하고 대기시간, 하차하고 나서 테이블의 대기시간 2초 정도 나왔고요. 이 지금 이 체크박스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체크박스를 체크하지 않으면 아무 기능도 아닌데, 이거를 체크를 하게 되면 보시면 여기 frontage가 나오고요. 0에서부터 100%까지 100 중에 숫자를 선택할 수 있어요. 이게 있는 이유는 바이오는 다른 baler와 다르게 문짝이 열리고 완전히 열리기 전에 PTO를 끄셔야 돼요. 근데 요거를 체크하시게 되면 문짝이 열릴 때 몇 프로 정도에서 알람을 한번 준다. 그래서 센서가 읽히는 값에 따라서 한 70%면 70%, 80%면 80%에 놓으시고 PTO를 그럼 알람을 줄 거예요. 문짝이 열리는 중에 알람, 그러면 그 소리를 들으시고 PTO를 끄시면 되는 거예요. 요 기능은 이제 필요하시면 쓰시고, 나는 필요치 않다, 그냥 내가 보호한다 그러시면 기능을 끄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작업 화면으로 넘어가서 여기서 이 칼날을 안 쓰신다면 내리시면 칼날이 없어지고 칼날이 내려가고, 마찬가지로 이 8번이나 이 안쪽에 바닥판 내리는 걸 누르시면 바닥판이 내려가고 바닥판 그림이 떠요. 바닥판 그림이 있는 상태에서 작업을 하시면 절대로 안 되시고, 바닥판이 내려가 있다면 바닥판을 올리시고 하시면 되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수동으로 픽업을 올렸다 내렸다 버튼으로 이 화면 안에를 누르셔도 되고, 해당되는 옆에 칸에 F2번, F3번을 눌러서 올렸다 내렸다 하시면 되고, 그리고 현재 상태가 오토 상태인데 4번은 이 수동 자동 상태를 하시는 거고, 꼭 자동으로 놓은 상태여셔야 아까 설정했던 문짝이 열리고 네트가 들어가고 이게 다 자동으로 되는 거고, 그다음에 F5번의 이 강제 투입은, 아니 강제 투입인데 자동이 아니고 내가 100%가 차지 않았는데 베일을 하차해야 한다, 네트를 감아서, 그러면은 이거를 누르시면 네트가 강제로 투입이 돼서 다음 작업들이 자동으로 이루어져요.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문제가 베일이 어느 정도 있어야지 네트가 감기지, 그러니까 베일이 형성해서 안에 롤러 챔버 안에서 돌지 않을 정도에서 넣으시게 되면 네트는 묶이지 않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양이 있어야 강제로 투입해서 묶을 수가 있는 거고, 6번의 경우 피아 모드라고 해서 이게 수동 모드로 들어가는 모드. 들어가시게 되면 수동 모드니까 아무래도 아까 여기는 이제 픽업은 똑같고 바닥판 같고요. 이걸 누르시면 네트를 넣는 거, 문짝을 올리는 거, 포장을 하는 거, 그리고 이게 포장 커팅 전까지, 그리고 여기 누르면 커팅하는 시점까지 가는 거, 링대가, 그리고 테이블 하차, 다시 테이블 상차, 그리고 문짝을 닫는 거, 그리고 wrapping을 하다가 에러가 났다. 근데 위치를 다시 잡아야 된다. 그럴 때 이 커팅 표시를 누르시면 정위치로 갈 거예요. 요걸 돌리셔서 정위치를 잡고 다시 포장을 하시면 여기서부터 다시 수동으로 진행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다시 포장을 할 수 있고, 이거는 마찬가지로 칼라를 안 쓰겠다. 이거는 아까 스패너에서 설명했던 네트 모타 리셋. 다시 에러가 해제가 됐다. 그러면은 피아 off로 해서 다시 자동 하시고 작업을 진행하시면 돼요.
I hear 'em chat to the noise, move too quick, can't stop for the talking. I hear 'em chat with the boys, man so tough, but hearts keep rocking. Just too short with the boys, but